선배가 선생님 한번 못 읽겠습니다.
선생님, 우리 선생님 한번 나가볼까요? 선생님 오셨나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어디 가세요? 어제 촬영하셨는데.
오늘은 개그맨 김영철 유튜브 촬영 때문에 섭외받아가지고 그래서 온 건데, 사실 김영철하고 옛날에 방송에서 만나가지고 사석에서 같이 밥도 먹고 누나 동생 하는 사이인데, 거기 피디가 섭외를 할 때 영철이랑 나랑 아는 사이인지 모르고 섭외를 한 거야. 갖고 티비는 사랑을 싣고처럼 나 나온다는 얘기 하지 말라고 <laughs> 가서 놀래켜주게 좀 그랬거든. 놀랄지 안 놀랄지 모르겠지만 <laughs> 내 계획은 그래. 생각났던 채널? 어, 있어 있어. 아, 그걸 요즘 뭐라고 부르더라? 아, 버추얼 아이돌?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버추얼 아이돌 유튜브, 유튜브인가 방송인가 뭐 거기 섭외 받아서 그런 것도 볼 수 있냐고. 그래서 뭐 난 다 본다 갔는데, 버추얼 아이돌은 <laughs> 이렇게 사람처럼 눈에 보이는 내 앞에서 함께 대화 나눌 수 있는 그게 아니잖아. 버추얼 아이돌 캐릭터를 나한테 보여주고 캐릭터들의 목소리 가지고 언상을 봤는데, 너무 웃긴 게 그 버추얼 아이돌 한 캐릭터마다 뭐 나이가 뭐 천, 천백 살, 뭐 삼백 살 막 이런 캐릭터들이 있더라. 그래가지고 버추얼 아이돌 목소리로만 맞췄는데 나는 버추얼 아이돌이라는 게 있는지조차 몰랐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걔네 성격이랑 걔네 활동이랑 그중에 제일 인기 있는 애랑 다 맞춰갖고 거기 피디들이 다 기절초풍하고 놀래고 막 그랬었어. 그 다음에 감스트. 감스트가 난 또 누군지 몰랐거든. 근데 걔가 뭐 엄청 유명하대. 그래서 갔는데 나는 무슨 조폭 소굴인 줄 알았어. <laughs> 그랬는데 뭐 게임을 해갖고 내기를 해서 진 사람들 다 머리를 밀기로 했나 봐. 내가 갔을 때 다 빡빡이었어, 머리들이. 그리고 아무튼 감스트 방송에서 방송했는데 그거 너무 재밌었고 조회수도 엄청 많이 나왔고. 네, 피디님 저 왔는데요. 아, 춥긴 춥다.
뭐 드실 거예요, 원장님?
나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어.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조금 건강을 주의해야 되겠더라고.
아, 진짜요?
네, 네. 그래서 네, 무령관상은 원래 이제 동물에 비유해서 얘기하거든요.
그거 제가 근데 무령관상이시구나. 네, 네.
근데 이제 영철이는 캐릭터 동물을 닮았더라고. 슈렉의 동키.
<laughs> 네, 네.
<laughs> 딱, 딱이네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이제 풀어주고 이제 관상 이제 세세히 얘기해주고 좋은 거든 나쁜 거든 뭐 다.
네. 어. 네.
아, 아직 도착을 안 했구나.
네.
아, 어.
두, 두 시, 아, 두 시, 두 시 가셔서.
음, 둘이 같이 와요.
지금 누나는 있으시고, 어, 그래서 또 내려가 계시면, 아, 아, 촬영하기 전에 아니까 깜짝 놀랄까.
아, 누나는 있으시고. 오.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아. 그럼 전화 주시면 저는 따로 들어가고 저희 피디들은 먼저 들어가 있고.
아, 네네. 그렇게 할게요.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선배가 선생님 한번 못 읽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한번 모셔볼까요? 선생님 혹시 오셨나요? 나랑 아는 사이인 거 알아?
모르고 섭외했어요.
몰래카메라 아니고? 민정쌤?
나만 알아.
아, 알고 있었고. 오! 어, 아니 잠깐만, 오늘 이거 야 이게, 이거 너무가 아는 사이인데 어떡하지?
아시는 사이예요?
어, 나 쌤하고 뭐, 아 저기 저기 우리 뭐였지? 미스틱에 사는 유튜브 할 때 선생님한테 찾아갔었죠, 우리 한 회. 그래서 선생님이 이마가 여기 조금 꺼졌다 그래서 이마 올리라고 그래가지고 선생님, 선생님 사무실 이 층이고 삼 층이 병원 바로 소개해가지고 약간 패키지 같은데? 아유 오랜만에 이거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아까 처음에 등장할 때.
어?
근데 너희들 진짜, 어, 진짜 나중에 무슨 생각 있어? 어? 서로 아는 사이란 거 알, 들어와서 알았어? 아니면은 전혀 알았어?
저는 전화로 알았어요. 네.
아,
내가 말하지 말라 그랬어.
음.
어, 그 말하지 말라 그러고.
응, 응.
잘했어 잘했어. 나도 뭘, 어, 말 안 해주더라고.
음.
어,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근데 그 서로 서로 안 친해 보이신.
아, 어, 그래?
어디가?
저지해야 되는데 그러면.
<laughs> 아니 아니 둘이 너무 안 붙어.
예순이랑 나랑 아니면 이, 이, 이렇게 둘이.
네네.
왜?
오기 좀 붙어 계시면.
그러니까 여기 나는 상관없었죠. 아니 방금 나 이기까지 했는데 안 친해 보이면 너무 웃길 것 같지 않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 영철이 진짜 놀라는 거 있지.
놀래지.
어. 그래서 재밌었어. 그치? 우리 이거 먹을까?
좋아요. 전파 전파 좋아요.
몸보신경? 그치?
좋아요.
오늘 어땠어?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
네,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괜찮았어?
네.
누가 웃겼어?
아, 근데 세 분 다 너무 웃기셨는데 원장님이 이렇게 쳐주는 게 너무 웃겼어요.
어. 어, 어. 응. 어. 아, 그랬어?
네, 그리고 약간 어떻게 편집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원장님이랑 영철님이랑 멘트 욕심이 있어서 서로가 서로 얘기를 듣지 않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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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내 얘기할 거 기다리고 있어.
아, 그래, 그래?
여기 찍혔는데 내 얘기할 거 기다리고 있어.
어. 어, 진짜, 진짜?
아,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어. 짠. 여기 맛집인가 봐.
여기 원래 줄 서 있는데
연예인 사진 많이
진짜?
저 안 쓴 거 처음 봤어요.
오.
그것 좀 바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커버지, 커버.
음.
근데 그
맛있다, 맛있다.
어, 볶음밥 맛있다.
궁금하다.
어, 고소해. 너무 맛있는데?